이 양아치 쉐끼들이 화장실에 간 친구에게 변기물을 뿌린다면 우산을 피워주면 될 일. 이번엔 교실에 갔더니 책상과 의자가 없어졌다. 이 양아치 새끼들이 창밖으로 던져버린 것.
どうした坂本、机がないのか。
책상이 없다며 취향틀에 앉으면 될 일.
ここで結構ですから。Hey teacher、授業を始めてください。
괴롭힘이 통하지 않는다. 이렇게 칠판 지우개로 함정을 설치해도 졸라 멋있게 캐치하잖아. 이게 노력으로 되는 건가? 아, 빌어먹을. 상판떼기가 잘생겼구나. 재능이었네. 결국 참지 못한 이 양아치 새끼들은 사카모토를 과학실로 불러 물리적인 방법을 쓰기로 한다. 그렇게 안경을 벗기고 어? 상판떼기가 더 훌륭해지고 이 자식들이 제대로 괴롭혀주려고 하는데 담배에 불이 났고 문은 안 열리고
触るとやけどしますよ。
は何平然としてんだよ。
はあ、やれやれ、本当に騒がしい人たちだ。
결국 사카모토는 쥐약간지나게 외투를 벗고
レペティション、サイドステップ。
좌우로 뛰기 시작한다.
やってるんだ。風を起こしてる。かき消すつもりなのか。
그렇게 모든 양아치들이 사카모토를 따라했고 그렇게 교무실 쌤을 소환해
上が騒がしいです。
おいお前ら。
결국 사건이 해결되고 괴롭힘의 현장을 들킬까봐 쫄아버린 양아치들.
彼らにアルコールランプの手ほどきをしておりました。
そうか、勝手に使うたらあかん。反省文書いてもらう。
一筆したためます。筆記体でね。
なんだよあいつ。
그렇게 양아치 정화 완료.
待ち受けにしようかな。
게이 개조 완료. 이 양아치 새끼가 신호를 보내면 최강의 빵 셔틀 사카모토가 등장한다. 접시 수리검을 던져 나무에 걸린 바위를 떨고 바위가 떨어지는 타이밍에 맞춰 그대로 라켓 마냥 솟아올라 착지 그리고 접시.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야말로 완벽한 빵 커팅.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ランチパック各種盛り合わせでございます。
うん、うまっ。
양아치 새끼도 흡족.
坂本、喉乾いた。
お好みのフレーバーは？
なんか適当に。
아무거나라며 특제 음료로 조합한다.
何これ。
本校限定のオリジナルブレンドです。
使える。
그 후 양아치 새끼가 체육복을 빌려달라 하며
天然素材を使用。
실내화를 닦아달라 하면 대신 수업에 들어가라 하면 마사지에 면도에 손톱 정리까지. 이런 사카모토의 능력 덕에 결국 돼지 새끼가 된다. 이 자식은 이제 사카모토 없이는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
指示出すのもめんどくさくなってきたな。
그래서 결국
自らの意志で俺をもてなせ。
はい。
이제 잣된 거다. 양아치가 똥을 싸면 휴지를 가져오고 집에 가려고 하며
俺の靴がない。
ちょうどいい具合に温めておきました。
ええしてくれてたあった。
表面が熱くなっております。
ふざけんな。
빡쳐버린 돼지 새끼.
なるほど、靴を履かれることすら煩わしい。
何かおかしい。
심상치 않음을 느낀 돼지 새끼.
ご乗車ください。
やべえ。
뭔가 잘못됐다. 결국 사카모토를 피해 체육창고에 숨어보지만
そこにいるのか。
秘技お泊まり体育。
어느새 사카모토는 창고에 들어와 침대를 만들었다.
おやすみなさいませ。読書させていただきます。
もう勘弁して。
그리고 다음날 이젠 직접 빵을 사먹는 착한 쉐끼가 된다.
走りの方はどうなの？
解雇されました。
하야쿠 하야쿠 도코시테 지각한 놈들은 그냥 못 들어갈 거다 라고 한 순간 최강의 학생 지각 직전 사카모토 대나무를 들고 있다.
おもんを高飛びするつもりか。叩き落としてやる。
자, 그럼 대나무를 딱 박고 그냥 들어가면 된다. 사카모토는 문제아가 아니다. 하지만 매 순간 아슬아슬하게 등교한다. 이 자식 즐기고 있다. 뭔가 킹받지만 교칙을 어긴 것도 없어서 혼낼 수도 없다.
一つや二つ破ってるに違いあらへん。
그리고 우연하게도
付き合えよ。
またですか？
딱 봐도 담배를 갈길 분위기. 그리고 이어지는 담배 연기.
しめた、あれはタバコの煙や。おい、
비눗방울이네? 당연하다시피 비눗방울을 타고 공중에 뜨기도 한다. 그리고 청소 시간 빗자루로 장난치는 학생들.
おほら遊ぶな。
근데 사카모토도 딱 걸렸다.
ちゃんと見て。
어? 눈?
誇り。
低い天井を掃いてくれてるの。落ちてくる埃をすべて避けながら。
졸라 아름다운 광경. 이건 마치
教室に降る雪。
아우 빌어먹을 감성에 젖어 먼지를 잡섰어. 반드시 혼내주마. 여튼 그렇게 수업을 하는데
に坂本は
어? 이건 확실히 혼낼 수 있잖아. 그리고 갑자기 밥을 꺼낸다. 이건 혼내도 되잖아. 그리고 밥을 먹으려.
瞬間お前の負けや。
아니 지금 혼내도 되는 거잖아.
お坂本、廊下に立ってろ。
ごちそうさま。
그렇게 제대로 벌을 받게 된 사카모토.
決まった。
이겼다. 복도에 잘 있나 확인해볼까.
おお、
아픈 참새 새끼. 그래, 사카모토는 참새 새끼를 위해.
瀕死のスズメに込めやるためにわざとわしを怒らせた。うん。
이 양아치 새끼들이 돈을 내놓으라고 한다면 일단 돈을 주지 말아봐라.
流して稼いだお金だ。
쏘다. 이 돈은 친구 사카모토랑 같이 햄버거집에서 힘들게 일해서 번 돈.
あよ、生きがってんじゃねえぞ。
물론 죽방을 맞겠지만 끝까지 버텨라.
僕が守るんだ。
그렇게 버티면 수리검이 날아올 거다. 어둠의 그림자 군주 햄버거 알바 사카모토.
大変申し訳ございません。入れ忘れがございましたので、お届けに参りました。
다들 알다시피 사카모토는 비폭력주의. 일단 평범하게 눈에 보이지 않을 스피드로 이동한 뒤 빨대를 들어 불어준다.
秘技ストローシガレット。
그럼 이 자식은 고막이 녹아내리며 다리가 풀릴 것이다. 다음은 주머니에서 시럽을 꺼내 꾹 눌러주며
いただ きました。ガムシロレジスタンス。
적의 눈깔에 달달함을 박아 역시나 다리가 풀리게 된다.
オペレーションの久保田君、あなただからこそできることがあるはずですよ。
나니까 할 수 있는가?
バンズプリーズ。
무게감. 그리고 흙을 퍼서
ポテトソルト。
적의 눈가에 뿌려주면 잘가. 여튼 그렇게 폭력 없이 잘 마무리. 이 재민이들은 지금부터 존나 위험한 놀이를 할 거다. 바로 돌멩이를 집까지 계속 차고 가는 거.
溝に落ちたりしたらゲームオーバーだから。
아이 귀여워. 이 놀이가 위험한 이유는
どけどけ。
무지성으로 저돌맹진하기 때문.
ちょっと男子。
これは男の通過儀礼なんだよ。
Alpha male. 존나 개쩌는 alpha male이 여있네. 최강의 고딩 사카모토. 쥐어떼는 드리블 스킬로 닌겐들을 피해 피해를 주지 않았다.
すげえ。ちょっと足長いだけじゃ。
리더 재민이는 인정하지 않았다.
だってあんぐらい。
하지만 결국 돌을 놓쳐버렸고 사카모토까지 돌을 놓치지 않았다.
しま
그대로 닌자 워킹. 베르캄프급의 퍼스트 터치. 그대로 닌자 워킹. 재민이들은 충격을 받는다. 젠장 푼하다. 다음날 이번 놀이는 하얀 선에서 벗어나지 않는 놀이. 이게 은근 어렵다. 그때 사카모토가 걷고 있다. 존나 우아하게 하얀 선으로만 말이다. 젠장 따라가 주마. 그렇게 재민이들은 사카모토를 따라 하얀 선 모험을 시작한다. 아, 앞에 양아치가.
やばい、ぶつかる。
이럴 땐 간단하다.
靴紐がほどけてますよ。
적의 눈높이를 낮춘 뒤 그대로 뛰어넘어. 따라가 재민이들. 졸라 착한 사람이었네. 그렇게 즐거운 하얀 선 모험이
急に止まんないでよ。
하얀 선이 없다. 모든 일에는 끝이 있는 법. 모든 걸 포기한 재민이에게 사카모토는 휴지를 준다.
餞別です。
いや泣いてねえし、バカにすんなよ。
とんだしゃかりきボーイだ。
바보 취급한 게 아니야. 그 휴지는 새로운 길을 만들어줬어.
トイレットカーペット。
게이 개조 아니 반해버리게 된다.
サインくれ。
반해버렸다. 존나 잘생긴 상판떼기에 사랑에 빠진 아이나짱. 그 순간 사카모토의 눈동자가 무언가를 집중했고
何？アイナの心を見透かすような瞳は。
겠냐. 사카모토는 그저 수업 시간에 열심히 필기했을 뿐.
見てたんじゃなくて黒板を写そうってわけ？
그야 수업 시간이니까. 이거 미친 여자였네. 왜 뒤돌아 있어? 그래도 아이나짱을 무시하지 마라. 이 온나는 요리도 잘하고 잘 웃어주고 착해서 인기도 많다. 시기 질투는 당연하다.
アナの彼氏取られたってマジ？
怖っ。バーカ、あんな雑魚取るかっての。
왜냐하면 비둘기한테 먹이를 줄 때도 아름다운 남자 사카모토가 있으니까. 저 남자를 가져볼까.
テクニックで。
일단 사카모토 옆에 앉아야 한다. 물론 필기하고 있는 쪽이 아닌 반대쪽으로 가야 한다. 만약 필기하는 쪽에 앉는다면 필기하는 팔 때문에 벽이 생기기 때문.
あれ、両利き？
양손으로 필기하면 되는 거구나. 도저히 옆에 앉을 수가 없다. 그럼 정면에 앉아서 그의 이름을 불러준다.
坂本くんの下の名前は？
사카모토의 이름 하나 보기 졸라 힘드네. 결국 직접 물어보기로.
下の名前教えて。
下ですか？坂本ですかね。
이름도 못 알아낸다며 저 남자의 움직임을 따라해 친근감을. 어?
早すぎて真似できない。
그럼 마지막 테크닉.
他の男の子に勉強を教えてもらおっと。
사카모토가 반응을 이겼다.
かかった。
グラウンドにゲスト様のお出ましだ。
괴귀없네. 이 자식은 말하자면 여자를 반하게 만들고 남자는 게이로 만들고 참새 새끼를 반하게 만들고 민달팽이를 반하게 만들고 친구 엄마까지 반하게 만드는 최강의 학생 사카모토다. 학교 미술 시간
お互いの顔を描きましょう。
라고 하자마자 엄청난 속도로 달려가는 온나들. 사카모토랑 짝. 뭐야, 닌자야? 압도적인 속도로 도착한 아이나짱.
坂本くん、書こ
承知しました。
온나들은 분했지만 어쩔 수 없었다. 아이나짱은 속도는 물론이고 힘까지 강력했기 때문.
う。ねえ。
力強え。
여튼 그렇게 사카모토와 아이나짱은 서로의 얼굴을 그려준다. 얼마나 이쁘게 그려줄까? 졸라 기대하고 있는데 머리까지 솟네.
かけました。
그렇게 완성된 그림은 오...
オランウータン。
개같이 충격받은 아이나.
坂本くんにとってアイナは強靭なオランウータン。
냉정하게 네가 더 셀걸. 하지만 다른 온나들의 반응은
かわいい。
よかったじゃん、アイナ。
매기는 거 아니지.
低握力300キロのオランウータンですよ。
근데 사실 아이나는 그림을 거꾸로 봤다. 제대로 본다면 날개 달린 천사.
エンジェル。
이 자식. 이러니까 모든 생명체가 다 반하지. 빌어먹을 어흐. 비바람이 몰아치고 우리의 참새 새끼 비바람을 뚫고 나아간다. 그리고 인간 사카모토 쿤도 비바람을 뚫고 나아간다. 인간을 추월하는 참새 새끼, 참새 새끼를 추월하는 인간. 이 둘의 대결은 비바람보다 더 거세. 아, 나뭇가지가 가볍게 피해준다. 아, 철제 간판이 가볍게 피해준 참새 새끼! 기절해버린 참새 새끼를 구하기 위해 달려가 잡아보려 하지만 아, 떨어지지 않았다. 그 순간 허리케인이 발생하고 그대로 나무 판자를 발판 삼아 우산을 펼쳐 그대로 날아올라 참새 새끼를 구해낸다. 당연하다시피 우산으로 부드럽게 내려오는 인간. 잘생긴 상판떼기를 확인한 참새 새끼는 고맙다는 인사를 남기고 떠나간다. 시간이 흘러 학교 신문에 하늘을 나는 사카모토가 실리게 된다.
行ってよ坂本くん。
人違いじゃないですか？
この飛行タイプは絶対坂本くんでしょ。
픽타입이지랄. 학교에서 못된 친구놈이 이렇게 몰래 의자를 뺀다면 투명 의자를 해주면 될 일. 괴롭힘 따위 통하지 않는 우리의 사카모토 쿤. 그리고 학원물의 상징 개흔에 빠진 피구 수업. 피할 땐 이렇게 요렇게 그 어떤 공도 쥐어도 통하지 않지요. 인기가 많네. 개킹받네. 저 자식을 어떻게 골탕 먹이지. 그 후 노랑 대가리는 물을 마시러 고장나 있었네. 근데 마침 사카모토가 물 마시러 오네. 좋아, 너도 개망신 당해봐라. 개멋있네.
お先いただきました。
하하, 개킹받네. 여튼 그 어떤 것도 통하지 않았다. 저놈을 이기고 싶다. 그 순간 교실에 위기가 찾아오고
チャンス。ここでかっこよく蜂を倒せば。
장수말벌? 최악이다! 후추크시테로!
こんなげしたら
黒くて動くものを攻撃する。
그렇게 쫄보가 되어.
たかが蜂だぜ。うわっ、蜂怖っ。
하지만 우리의 사카모토 와중에 공부를 하고 있다. 이 잘생긴 상판떼기가 벌의 시선까지 빼앗은 건가. 그렇게 사카모토 머리에 안착한 말벌.
俺だって注目浴びてんだ。
やれやれ、あなたもミスター B も授業中ですよ。
긁혀버린 미스터비 사카모토에게 돌진하고
互角に針をかわしてやがる。
교실의 평화를 위해 인류의 재앙과 싸우는 사카모토.
マナービーンズ。
잘가.
授業を続けましょうか。
이거 계단 올라가는 거다. 믿기지 않겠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것. 최강의 학생 사카모토. 안경을 벗으면 상판떼기도 최강이 되는 빌어먹을 자식이다. 마트에 가서 시식 코너를 돌 때도 우아하게 파리를 즐기는 모습. 아주머니들이 다 반했다. 물수제비로 가두리 양식을 하고 재민이들을 위해 시소의 균형을 맞춰주고 매우 신사적으로 고양이에게 길을 양보해준다. 그리고 피아노 연주는 아니긴 한데 여튼 연주가 가능했다. 졸라 아름답게도 말이다. 하지만 지금 사카모토는 실종됐다. 친구들은 걱정했다.
どこだ坂本。
계속 찾아봤지만 사카모토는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그 순간 엄청난 구덩이를 발견한다. 그리고 심지어 구덩이 근처에서 사카모토의 단추를 발견한다. 설마 이 구멍 안에.
なんだ、坂本は今裏側。
구멍 개깊네. 졸라 선 넘긴 했는데 가능할지도. 사카모토 보고 싶어.
温泉開発の進捗のほどは？
사카모토? 이 눈빛을 봐라. 이건 과연 우정의 눈빛일까 사랑의 눈빛일까?
坂本。
이것이 바로 찐게이, 아니 찐우정. 젠장 풀이야! 모두 대피해! 이 자식들이
火災が発生しました。
졸라 여유로운 표정 봐라. 이게 학교 재난훈련의 현실이다.
に従い速やかに
어? 사카모토! 역시 사카모토는 진심이구나. 여튼 그렇게 학생들은 대충 피난훈련에 어울려주며 밖에 나오긴 했다. 이 눈가를 봐라. 훈련을 개똥으로 보고 있다. 그리고 그 순간
あっちゃいなくね？
トイレ行ってんじゃね？
아짱이 사라졌다. 하지만 학생들은 불만만 가득했다.
勘弁してよ。
결국 사카모토가 직접 아짱을 구하러 간다.
坂本くん！
이것은 매우 평범한 속도. 그리고 나크스, 그리고 마스크. 아짱은 그 똥 때문에 장실에 박혀 있었고
外がうるせえ。えだよ俺、なんでみんな外に出てんだ。
상황을 모르니 쫄릴 수밖에 없다. 근데 더 쫄리는 상황.
あ、坂本。
伏せ。
あ、おお。
아짱은 리얼 재난 상황으로 인지했다.
脱出しましょう。
그렇게 이렇게 탈출시킨다. 걱정하는 친구들, 상황이 심각하다.
坂本がまだ校内に。
이럴 수가? 친구들은 졸라 쫄렸다. 재난 상황인데 사카모토가 탈출을 못한 상황. 아니 사카모토?
やだ、待って。
그렇게 사카모토는
危機火事場の無重力。
안전하게 탈출에 성공한다. 온나들도
もう坂本くんってば。
게이가 된 친구도 센세까지.
ドキドキさせんなよ。ビビらせよってからに。
緊張感があってこその避難訓練です。
다들 이제 훈련에 과몰입해라. 친구 엄마가 다가온다. 기척이 느껴진다. 평범한 음속으로 몸을 숨긴다.
あら、気がしたんだけど。
친구 엄마는 사랑에 빠졌다. 최강의 고딩 사카모토에게. 하지만 문제는 재앙 수준의 집착.
坂本君はこの家にいる。
어후.
坂本
침대 밑까지 확인했지만 사카모토 like 닌자. 기척을 없앤 채로 부드럽게 방을 이동한다. 감이 좋으시네.
君、坂本君、出ておいで。何もしないわよ。
지금이다. 물건을 던져 히카리노 고게키로 그로기 상태를 만든다.
いえ、 UV が、 UV 坂本君ったら
방을 이동한다. 그로기 타임이 벌써 끝났다고?
いるのは分かってるのよ。
기척을 숨기고 그렇게 세탁기에도 숨고 욕조에도 숨고.
風呂場。
나니?
坂本
좋았어. 하지만 그때 전화벨이 울리고 젠장 탐해!
君。え？
이럴 땐 미즈노 고게키 시야를 차단한다. 그리고 snake like 렁이. 어느 정도 딜은 박혔다. 그 후 전투는 계속 이어졌다. 하지만 마무리해야 한다.
マダム。
일단 모습을 보이며 당연히 달려들 테니 미리 준비한 DVD를 투척 그대로 피한 뒤 DVD 재생과 동시에 DVD로 이동하면
こら、出てきなさい。何やってきて坂
すみません。僕はこちらの世界の住人なんです。あなたに触れることはできません。
눈물을 쏟는 친구 엄마. 그 슬픈 모습에 최강 도라이도 씁쓸해졌다. 그렇게 전투는 마무리된다. 학교 체육대회 농구 시합 중이다. 최강의 고딩 사카모토 눈짓 한 번으로 상대를 빙구로 만들어 돌파한다. 쥐어떼는 속도, 보이지 않는 공. 보이지 않는 공? 사카모토를 막는 노란 덩치. 하지만 가볍게 농구가 아니네.
たかが一点、されど一点。
빌어먹을
2組の坂本くんだって4組に引き抜きたい。
빌어먹을 저 사카모토 자식. 온나들에게 인기가 너무 많다. 그래서 남자들은 뭉쳤다. 최강의 고딩 사카모토를 힘을 합쳐 조져야 한다. 지금부터 사카모토는 따다. 졸라 괴롭혀주마. 일단 빵 먹기 경주. 사카모토가 먹을 빵을 철사로 고정해버린다. 이제 사카모토는 사람들 앞에서 개망신당할 것. 경기 시작. 달리는 사카모토. 그렇게 빵을 물지만 역시 안 떨어지네.
ただ痛くない。パンに振り回される坂本くんなんて。
회전, 회오리, 소용돌이, 태풍, 토네이도, 허리케인, 사이클론, alligator.
ちぎる際に見せたあのデスローラゲ。
그렇게 빵을 뜯어내 1등을 한다. 하지만 빵을 못 뜯은 학생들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빵을 나눠주는 젠틀녀. 온나들은 눈물을 흘린다. 다음 경기는 탑쌓기. 이번 작전은 이거다. 사카모토를 꼭대기로 올려 떨궈버리자고. 그렇게 꼭대기로 올라간 사카모토. 좋아, 떨궈버려.
草の斜塔人間世界遺産ってことね。
니들 그냥 발판됐어. 병신들. 포기하지 마라. 마지막 경기 이어달리기가 남았다. 사카모토의 신발 양쪽을 미리 묶어버렸거든. 결국 쓰러진 사카모토. 게임 끝. 아니 이 자세는 치타의 형상.
その手があったか。
그 방법이 있었나? 이지랄. 이 양아치 새끼들이 실내화를 세벼간다며
おや、やれやれ。
펜을 꺼내 양말을 실내화로 만들면 될 일. 친구가 코피를 흘린다며 자기 옷을 찢어 응급처치를 해준다. 그럼 온나들이 비명을 지르지. 최강의 학생, 최강의 돌아이 사카모토. 하지만 이 학교엔 최강의 양아치 하야부사 선배가 있다. 싸움도 잘하고 얼굴도 존나 잘생겨. 어? 왜 온나들이 모여있지?
芸能人でも来てんのか。
하지만 그건 그냥 갈길 가는 사카모토였다.
ジャージにサインを。
あいつ。
그 후 쉬는 시간. 오늘도 평범하게 참새 새끼한테 밥을 주면서 독서를 하고 있는 사카모토. 아, 결국 와버렸다. 최강의 양아치. 겁먹어버린 참새 새끼.
ちょいと面かしら。
라고 말한다면 점토를 꺼내 낯짝을 만들어주면 된다. 그리고 그 낯짝 점토를 갖기 위해 온나들이 움직인다.
豹変した。
아이나짱의 죽방. 쉽지 않다. 저 새끼 대체 뭐지? 일단 자리를 피한다. 점토로 박살내. 온나들의 멘탈도 박살내.
2号線下の河原に来い。
극한의 대결이 시작된다. 양아치가 잘생긴 상판떼기라며 안경을 벗어 존잘 상판떼기로 카운터를 친다.
ぶっ潰す。
선빵 필승을.
待ちなさい。
근데 경찰에게 걸리고 맞짱 금지령에 처한다.
いえ、ミスターポリス、戯れですよ。
手を沈もうか。
그렇게 손바닥치기 대결이 하지 말이. 양아치는 진심이다. 승리를 위한 연속킥. 결국 사카모토는 넘어가지 않았다. 평범한 바람 일으키기를 통해 방어에 성공하고 이들의 대결은 절정에 다다른다.
終わりにしましょう。キキ、スタンディングアテンション。
이 기술은 번개를 소환.
雷を。
お風邪をひかれても困りますので、タクシー呼ばせていただきました。
雷ではなく開けてんじゃねえか。
이야. 그리고 모든 걸 관전한 미스터 폴리스.
この町は今日も平和である。